어떡하지? <laughs> 야! 그냥 먹어볼게요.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이렇게 예뻐? 와, 세상에 여러분. 맛있는데? 따봉 산책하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하나 드셔보실래요? 목소리가 안 나와서 양치부터 하고 따뜻한 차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거 먹어야겠다. 까꿍. 불 끓는 것 같아. 짠! <laughs> 굿모닝입니다. 아유, 마지막 날이니까 바다를 좀 눈에 많이 담겠습니다. 제 앞에 요 가로등 있잖아요. 저 가로등이 처음에는 아, 내 view를 너무 방해한다 싶었는데 밤 되면 쟤 때문에 내가 불을 안 켜도 돼. 아니 이게 하루에 1박에 10,000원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진짜. 어떻게 1박에 10,000원이 여기? 이거 언제 치우죠? <laughs> 아, 텐트 다 젖겠네. 아니 <laughs> 해체하는데 비가 와. 엄마가 준 토마토 가져왔는데 안 먹었어요. 아 맛있다. <laughs>
전화니까 니만 내마도 있는 거야.
아,
그래 내가 주워니까 그 사장님이 반 가져가다 버린다. 맛이 없어.
다 실었습니다. 예, 출발. 이거 반납하고 오겠습니다. 너무 잘 썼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저 옆 텐트에서 저 팔로우 해주시겠다고. 키키키. 여러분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문무대왕릉에 가고 있거든요. 신라 때 삼국 통일한 거는 알고 있었어요. 문무왕이 통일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하지만 자세한 얘기는 좀 모르고 있다가 신경리 공부왕 찐천재? 거기에서 이제 문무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재밌었던 거예요. 혹시 경주에 가게 되면 이 대왕릉을 좀 가봐야겠다. 와닿았던 거는 내가 죽으면 내 뼈를 갈아서 바다에 뿌려달라고 한 거예요. 그 바다에 묻히고 싶은 마음, 바다는 묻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떠돌아다니는 거잖아요. 내가 바다에서 용이 되어 우리나라를 지키겠다. 약간 이렇게 하셨대요. 일단 가볼게요. 바로 앞에 대왕릉 건어물이. 아, 이거 되게 본격적으로 해놨구나. 이게 되게 알록달록하게 해놓으셨네. 활기차게. <laughs> 아, 잠깐만, 우산 날아가겠는데? 저 아기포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다고.
응, 아기포도 괜찮아요. 지포보다 더 맛있던데.
아, 그래요?
어.
아기포는 <laughs> 얼마예요?
3,000원.
3,000원 아기포 하나 주세요.
네. 혼자 놀러 왔는가 봐요.
혼자 놀러 왔어요.
혼자 놀러 오면 좋다.
혼자 왔는데 이렇게 비가 올 줄 몰랐어요. <laughs>
그 대신 아이는 아구는 또 시찌게 빨리 먹어봐야 된다.
아, 빨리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 좀 올라 또 뭐 되는데 좀 딱딱하니까.
네. 아.
그런 차이. 수수.
아, 뜨거워!
또 시대 뭐야 따끈따끈 맛있다 이거. 그지?
엄청 쫄깃쫄깃하네요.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네. 비가 와 놀러 와 얼마나.
아, 그니까요. 많이 파세요.
네.
<laughs> 우산 너무 불편해서 우비 좀 사보려고요. 서울 슈퍼에 있을까? 응, 우비 있을 것 같다. 사장님! 아, 얼마예요?
2,000원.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 맥주 너무 먹고 싶어 지금. 어떡해. 여러분 여기서 20분 정도 거리에 수영할 수 있는 카페가 있대요. 가야겠어요? 안 가야겠어요? 이거 비 와서 이거 지금 바다 수영 하지도 못하는데 비가 안 와도 무서워서 못하지만 아무튼 일단 한번 가서 구경이나 좀 해볼게요. 아, 수영하면 감기 걸릴 것 같은데 지금도 몸이 좀 안 좋긴 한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내릴까요? 와, 잠깐만. 너무 좋고 너무 추운데? <laughs> 저기 수영장이 있어.
잠깐만, 근데 여러분 이거 지금 물에 들어간 100% 지금 기절각이야. 근데 제가 약간 열도 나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여기서 수영한다 그러면 제이가 너 미쳤니? 할 것 같은데. 아, 수영하고 싶어. 너무 춥겠죠? 하고 싶은데? 여러분 어떡하죠? 이거 지금 수영을 해봐라. 여행 기세인데. 너무 좋다. 근데 진짜로. 수영장 쓰려면 저기에다가 주차하라네요. 저 위에 바로. 아, 사장님 놀라실 것 같은데. 커피 왔다, 커피. 아, 이렇게 본격적으로 수영하는 사람 있을까요? <laughs> 나밖에 없을 것 같아. 일단 라떼를. <laughs> 너무 웃겨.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laughs> 한 잔 마시겠습니다. 저 바다 건배. 맛있어요, 여러분. <laughs> 따뜻하다. <laughs> 여러분, 진짜 아무도 없었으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진짜 아무도 여기 보지도 않아. 지금 관심 아무도 없어. 왜냐면 수영할 날씨가 아니거든요. 수친놈 Let's get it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고 너무 재밌네. 아, 역시 물놀이는 비 올 때 해야 제맛이에요. 너무 재밌는데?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커피를 좀 마셔야겠어요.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신나지? 아, 나 진짜 미쳤나 봐. 근데 진짜 물놀이 너무 재밌고요, 여러분. 나 진짜 기절하겠다, 진짜. 수영했잖아. <laughs> 따뜻한 라떼 한 잔 마시고 수영 잘하다 갑니다. 추워서 비치 가운을 좀 덮었습니다. 아, 목소리 어떡하지? 방금 사장님 만났거든요. 히든씨 사장님. 제가 샤워실에서 나오는 거 보고 깜짝 놀라시면서 아니 수영하셨냐고, 이렇게 비가 오는데. 다음 목적지는 어디로 갈까요? 진짜 뒤에 수영복이랑 말려놨는데 <laughs> 마를까 모르겠다. 아니 사장님 왜 이렇게 친절해요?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 이거 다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친절 감사합니다. 주유소마저 멋있죠? <laughs> 선덕여왕 릉이 있더라고요. 선덕여왕 진짜 재밌게 봤는데.
들려서 아쉽네. 지금 컨디션만 좋았으면은 바로 꺾었을 텐데요. 일단 약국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약국! 여러분, 기와 스타벅스입니다. 기와벅스. 맛있겠다. 이거 주문했어요. 너무 아프지만 않으면 여기 다 둘러보고 싶은데 황사의 기운 미쳤다. 이거 어떡하지?
따뜻하진 않아도 잡수시면 되거든요.
아, 네.
3,000원.
여기 호텔 원? 너무, 너무 졸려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완세를 한 다음에 이 손바닥에 닿으면 20대래요. 셋! <laughs> 나 20대인가 봐. 열이 지금 너무 나고 코가 엄청 막히고 어지럽거든요. 근데 잠이 하나도 안 와요. 큰일 났다. 우비 입고 나가려고요. 할아버지랑 시바랑 산책하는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집트 왜 가요? 경주 오세요. 경주. 이집트보다 멋지지 않나요? 왜 이렇게 힙해? 밤 되니까? <laughs> 너무 예뻐서. 안녕하세요. 여기 시음 돼요? 근데 촬영해도 돼요? 네네네네. 얘도 열대 폭발할 수 있나요?
네, 조심히 따셔야 돼요.
<laughs> 얘가 초월 생막걸리.
네.
마셔보겠습니다.
맛있다. 너가 왜 이게 더 맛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왜?
달아.
이거 덜 단 거야.
아, 그래?
빨간색은 더 달았어. 그래서 그걸 안 산 거야.
복순도가가 똑같이 탄산이 세잖아. 그거보단 탄산이 좀 덜해. 요게 조금 더 걸쭉한 느낌.
이거 마시다가 이거 특이하다고 이거 찍어야 된다고 가가지고 약간 구수한 느낌?
탄산감이 많아서 좀 청량한 느낌도 있어. 구수한데 청량해.
아, 너무 예쁜데 왜 아무도 없죠? 아, 여기서 뭐 한 잔 마시면 좋겠는데? 아, 예쁘다.
약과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오. 와, 약간 진짜 쫀득쫀득하다. 이거 맛있는데? 여러분 맛있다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아, 약과 아껴 먹어야겠다 이거. 약과가 진짜 쫀득쫀득해요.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쫀득쫀득. 꽃동이랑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야미야미. 아이스크림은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 맛있어. 따봉. <laughs> 저같이 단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단맛은 좀 약하긴 합니다. 식감이 재밌다. <laughs> 걸어가고 있는데 길에 저밖에 없어서 조금 무서워요. 아니, 아무도 없어. 아, 이게 뭐지? 예쁘다. 그리고 다 기와 지붕이라서 그냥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다. 걷다 보니까 찾았어요. 이게 첨성대가 안에 있다는데 와, 신비로워. 첨성대는 무료 입장입니다. 와, 세상에 여러분. 첨성대. 선덕여왕이 세운 첨성대. 어디서나 봐도 똑같이 생긴 첨성대. 예전엔 여기 들어갈 수 있었다는데 지금은 너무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진짜 잘 해놨다. 여러분 여기 실제로 오면 진짜 웅장해져요. 여기가 월성해자. 아, 방어시설이래요. 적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너무 멋있어. 그러니까 성곽을 물로 보호하는 거예요. 미쳤다. 물 좋아하는 제가.
이제 동궁과 월지 거의 다 와갑니다. 좋다. 근육통도 좀 사라진 것 같아요. 혹시 좀 걸어야 되나? 동궁과 월지 3,000원에 표 끊었어요. 아, <clears throat> 사람이 진짜 많네. 이렇게 예뻐? 이렇게 예쁠 일이야? 대박. 와, 진짜 그냥 아름다워요. 와.
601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문을 되게 일찍 닫네. 8시 반밖에 안 됐는데. <laughs> 색깔 너무 예쁘다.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연 데가 없어. 강제 집 귀가 중입니다.
수, 맥주 스타일, 용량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갑자기 너무 예쁜데? 잔 진짜 예쁘다. 굿즈가 많네. 체흐흐리 너무 귀여운데?
요게 2번 세열이고요.
네, 시음을 너무 예쁘게 주셨어요.
맥주는 신맛이면 진짜 직관적으로 많이 세게 나오는 편이에요.
네. 얘가 폼. 육포 진짜 부드러워요.
괜찮으신가요?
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저희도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어서.
이거 하나 드셔보실래요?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되게 많아가지고. <laughs>
So that one's inspired by Powerade, obviously. 어서 오세요. 원하시는 데 앉으시면 되고요.
알아서 잘 드시고.
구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다고요?
올리시면은 그 컨텐츠 아닌가요?
안다미로랑
팔로우 하시겠다고요? 아, 근데 이게 아직 그 검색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죠.
너무 네, 구독자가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채널을 검색하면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요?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